예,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1장 36절부터 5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1장 36절부터 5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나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셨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20년을 외삼촌과 함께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도 아니하고 낮에 도적을 맞았든지 밤에 도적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40년 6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셨으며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상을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냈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곁에 묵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두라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길르앗이라 불렀으니 라반이 말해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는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옵소서 함이라. 만일 내가 내 딸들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가 함께할 시간도 너와 나 사이에 증인이 되시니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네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네가 이 무더기를 넘어 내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내게로 와서 해하지 않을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를 불러 떡을 먹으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우리 잠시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야곱은 이전과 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외삼촌 라반에게 지금 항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제 본문에 라반은 야곱이 소유와 처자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소식을 듣고 야곱을 추격을 합니다. 그리고 말하죠. 왜 나를 속였냐? 어찌해서 내 신을 훔쳐갔느냐라고 이렇게 따지면서 야곱의 소유물들을 이렇게 수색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나 라반이 생각했던 것처럼 그 소유물에서 자신의 수호신이었던 드라빈을 찾지 못합니다. 이에 야곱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노발대발을 하면서 이렇게 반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반격을 통해서 야곱의 20년간의 세월이 어떻게 보내졌고, 뿐만 아니라 야곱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성품으로 변해 있는지를 잠시 볼 수가 있습니다. 38절에 보니까 야곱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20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을 위해서 20년 동안 수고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외삼촌의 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그 양떼들과 염소떼들을 돌보면서 이렇게 낙태하지 않도록 잘 돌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8절 계속해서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숫양을 먹지 않았다는 것은 뭐냐면 그 당시에 목자의 권리 중에 암양은 새끼를 낳아야 되기 때문에 잡아먹지 못했지만 그 숫양 같은 경우는 목자가 재량껏 이렇게 잡아먹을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39절에 보니까 물려 찢긴 것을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였고, 이 역시 목자의 권리 중에 짐승으로부터 그 양들이 해침을 받았을 때 그 증거가 있으면 그것을 배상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계속해서 낮에 도죽을 맞으면 맞든지 밤에 도둑을 맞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나이다. 이 역시 목자의 권리 중에 그 증거가 도둑 맞았다는 그 증거를 많이 있으면은 배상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 배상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40절에 보니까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눈코 뜰 새 없이 내 헌신을 다해서 내가 몸이 으스러지도록 이렇게 당신에게 수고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41절에 보면 그렇게 했던 세월이 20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14년 동안은 두 딸을 위해서, 6년은 외삼촌의 양떼를 위해서 봉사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나에게 해준 것이 무엇이냐? 10번이나 나에게 품삯을 속이지 아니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제가 좀 묵상을 해보게 됐는데, 그 야곱이 라반을 대하는 모습이 이전과는 약간 좀 다릅니다. 이전에까지는 야곱이 라반을 향해서 항거를 했다든가 어떤 게 따졌다는 것이 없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되게 격하게 노를 하고 있고, 이렇게 라반을 향해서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 조금 궁금했고, 또 한 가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야곱의 성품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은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던 성품과 다른 주인을 향한 매우 충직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주인이 착하고 그 주인이 충성한 만큼 야곱을 알아주면 좋은데, 그 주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로 말하면 악덕 기업주입니다. 부당하게 대우하고 노동력을 착취하고 정당한 노동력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자, 직원의 후생복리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는 자, 이런 자를 위해서 끝까지 헌신할 수 있었을까? 여러분, 처음에는 야곱이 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야곱이 처음에 라반의 집에 돌아왔을 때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가진 것도 없고 뭐 재산도 없고 그랬으니까 그렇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야곱에게 생기는 것들이 있었잖아요. 아내도 생기고 자식도 생기고 재물도 점점 생겼는데 어떻게 20년을 채웠을까? 20년 동안 그렇게 그 주인인 라반을 위해서 헌신하며 나갈 수 있었을까? 충성을 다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두 가지 생각 가운데 제가 깨달은 말씀은 무엇이냐면, 담대하게 라반을 향해서 항거할 수 있었던 일, 악덕 기업주임에도 불구하고 충성을 다해서 헌신을 할 수 있었던 일은 하나님의 임재가 그 야곱의 삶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임재를 다른 말로 말하면 성령 충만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람이 성령이 충만하면은 담대해집니다.
유약하고 좀 나약한 사람도 성령님께서 오시고 그 성령님으로 충만하면은 담대하게 말하고 담대하게 행동하는 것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할 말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고 할 행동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성령의 충만함은 아무나 또 주어지지 않죠. 아무렇게 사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야곱처럼 주인을 위해서 성심을 다했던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실 오늘 야곱이 라반에게 변론을 하고 있지만 마치 성령님께서 라반을 향해서 변론을 하고 계시고 지금 변호를 해주시고 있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42절에 보니까 야곱 역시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은 성령의 충만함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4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단어는 며칠 전부터 계속해서 나왔던 그런 단어입니다. 야곱과 함께 했던 그 하나님. 그리고 하반절에 쭉 읽다 보면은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였나이다. 하나님이 야곱의 20년 동안의 고난과 그 손에 수고한 것을 보셨다고 하고 있어요. 보셨다. 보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를 합니까? 주목을 했다는 거예요. 야곱이 그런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그 주인에게 충성을 다하며 성실함을 보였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야곱의 성품도 다듬어 주실 뿐만 아니라 라반을 위해서 충성을 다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주인된 사람을 향해서 충성을 다하는 종에게 보상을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보상을 해주셔요.
주인이 비록 합당한 대우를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인에게 충성을 다하는 종에게 보상을 해주십니다. 왜 보상을 해주실까요? 종의 직무를 충실히 책임을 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은 누구를 위해서 존재를 하냐면 사실 주인을 위해서 존재를 합니다. 종의 책임은 주인을 위해서 성심을 다하는 것이 종의 책임입니다. 그러면 주인의 책임은 무엇일까요? 그런 종을 향해서 인생을 책임져 주는 것이 주인의 책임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책임은 무엇이냐면 왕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백성의 책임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왕은 어떤 책임을 져주십니까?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주종 관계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주종 관계의 모습이죠. 그런데 이렇게 주종 관계의 삶을 사는 것, 내가 종으로서 주인을 섬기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더군다나 주인이 자신에게, 종에게 책임을 다하지 않는다면은 그 주인에게 종으로서의 책임을 다한다는 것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성령 충만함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종은 주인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주인을 위해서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또 저의 사역을 좀 돌아보았습니다. 가끔 교회 사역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물밀듯이 사역이 밀려올 때가 있어요. 어느 때는 이렇게 잠자고 일어나서 설교하고 교회 일하고 또 잠자고 또 그 다음날 일어나서 그게 며칠 동안 반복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제 스스로도 막 탈진되기도 하고 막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다 죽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할 때도 가끔 가다 있는데, 그러면서 몸이 좀 망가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서 제 안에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니 몸이 망가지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가? 내 몸이 망가지면 이 교회가 책임을 져주시는가? 막 그런 생각이 막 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나에게 남는 것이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생각이 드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이 안아주실까?
내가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보상을 해주실까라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삶이 벅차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 벅차요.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들이 때론 벅찰 수가 있습니다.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교회로부터의 보상도 받고 싶고 사람들로부터의 보상도 받고 싶은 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보상을 해주지 아니하면은 미련 없이도 가차없이 또 그것 직분을 내려놓는다든가 그것들을 포기하는 것들이 또 우리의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은 충직하게 책임을 다하는 종에게 분명히 반드시 보상을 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산의 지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책임을 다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 우리가 그 일들을 맡은 자의 모습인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하나님의 사역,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왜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세상과 충돌하면서 세상과 이렇게 영적인 싸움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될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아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할 수도 있고 주변 사람들이 그 일들을 알아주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 우리의 충성심, 우리의 열심을 계속해서 보고 계세요. 계속해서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반드시 보상을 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말미암아 위로를 얻으시고 그 하나님을 말미암아 힘을 얻으셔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내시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때때로 교회 사역과 하나님의 일로 지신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알아주길 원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기를 원하는데 때로는 그렇지 못함으로 인해서 낙심한 분들이 계십니까? 그런 분들이 있다면 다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쭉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보고 계시고 그러므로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며 나가십시오. 그러므로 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찬양만 나가는 우리와 남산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그래서 한번 기도하며 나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